자, 잎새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켠 이유, 어제, 어제 몇 시였더라? 어제 뭐 사자후로 이렇게 사람들 많이 싸우던데 아이템 가격 가지고 싸우더라고요. 아이템 관련해서. 그래서 제가, 제가 그래도 게임을 꽤 오래 했으니까 그거에 관해서 어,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장사에 보면 상점들이 많아요. 초보분들이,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은 사기를 당하면 안 되니까 사기꾼도 많고 후려치기도 많습니다. 그거는 사실이에요. 그거 부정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거 부정하면 그 사람이 후려치는 사람입니다. 보면 아이템들이, 우리가 메모장을 좀 켤게요. 자, 비화경, 비화경 아이템 쓰는 거. 자, 일 차 활용학세. 자, 이 차 학세 이런 거는 뺄게요. 그리고 지국, 지국셋 또는 뭐 감기, 야수왕 같은 경우는 감기 활용, 뭐 이 차 학세도 넣을까요? 이 차 학세 뭐 꾸미기. 자, 지금 해적셋은 좀 비싸졌죠? 해적셋은 좀 뭐 사십억에서 오십억 하는 것 같고, 해적셋이 비싸졌다는 거는 좋은 징조입니다. 신규 유저분들이 좀 생겼다는 거죠. 팔리기 때문에 좀 비싸졌다는 거예요. 시세는 시시각각 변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지국셋 같은 경우 가장 논란이 좀 되고, 또 무기, 무기 역시도 유닉 무기 일 차, 일 차 무기, 일 차 무기라고 안 하고 그냥 유닉 무기. 자, 위탁을 항상 봐야 돼요. 이쪽 장사에서 이 친구 천미랑한테 오면 위탁 판매가 있어요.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위탁 판매 하지 않아요. 그리고 무기 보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감별, 어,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감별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착용 가능하면 저는 지금 쌍수 캐릭이라 이렇게 나오죠. 활용 오연금. 가격이 도로 볼게요. 기본적인 가격은 보통 네, 뭐 일억에서 이억, 뭐 비싸게는 삼억까지 팝니다. 이제 부무기는 좀 비싸, 아, 좀 싼 편인데 꽤 비싸게 올라와 있죠. 지금 많이 뭐 안 나온다는 뜻이겠죠. 근데 쟁여둔 사람들도 많고요. 자, 그 다음 지국 볼게요. 지국.
항상 위탁 가격 요런 거, 초록색은 안 좋고 일월공 뚫렸으니까 이천에 팔고, 항상 위탁 가격, 위탁 가격을 감안을 해서 아이템을 사야 되고 아이템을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자, 뭐 이분을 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걸 본 게 신마의 반지 육십억 징징징 셋에 요렇게 이 삼 작짜리 요런 거. 자, 온, 제 구독자분들은 이런 거 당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구름채꽃 파는 거 보세요. 이런 사람한테는 아이템 사면 안 돼요. 거의 뭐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뭐 이제 오늘도 제가 어떤 두 분 싸우시는 걸 보고 많이 느꼈는데, 안 살 거면 지나가라가 아니라 이렇게 팔고 있으면은 참 맞아야 됩니다. 이건 제가 유튜버로서가 아니라 게임을 오래 했잖아요. 이런 인간들은 없어져야 차라리 없는 게 나아요. 구름채꽃이 뭐 나중에 원한이 생겨서 제 캐릭을 뒤치기를 하더라도 뒤치기를 해도 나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게임에서 없어져야 할 사람. 이런 사람들 거를 초보들이 잘못 샀다가 꼭 후회를 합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될 건, 제가 비화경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나머지 뭐 내가 모르는다 그러면 무조건 위탁부터 봐요. 가격을 보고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작수를 봐야 되고 어떠한 작이 돼 있는가. 자, 지국을 먼저 볼게요. 지국. 자, 지국 같은 경우 문작이, 문작, 엄작, 소작이 있는데 소작은 거의 안, 안 씁니다. 왜? 비화경템인데 가성비가 좋지 않다. 자, 엄작 씁니다. 주로 어 뭐 검각대전, 뭐 검각대전 뭐 요런 거 하시는 분들 또는 아이템 욕심 있으신 분들 요렇게 쓰고, 문작은 진짜 가장 많습니다. 문작이 많은데 문작은 이제 가성비. 자, 비치, 비치 신수가 문자, 문작인데 보여드릴게요.
자, 지구를 치고 올리면 문작으로 돼 있죠. 육문작 해가지고 혈공 이렇게 육 퍼센트 이 퍼센트 돼서 올라오고 육문작 직격에 해가지고 무방도 붙어있죠. 감별 아이템이죠. 이렇게 문작 많이들 써요. 요것도 사작인데 문작, 요건 육소작. 소작은 굉장히 무공방어력이 높죠. 오십육 퍼센트. 자, 육문작보다 무공방어력이 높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어떠한 돌을 쓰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자, 소작은 특대 비치. 위탁 역시 위탁의 유저들이 팔 때는 위탁보다 좀 더 싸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비치. 자, 한 번 강화하는데 십일억 들어요. 십일 개. 자, 그 다음에 특 비치. 엄작은 한 번 강화하는데 구천만 원 듭니다. 자, 대 비치 구백만 원이죠. 대 비치는 거의 안 든, 문작은 강화할 때 돌멩이 값은 안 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자까지 하는데 얼마가 드나 봅시다. 자, 육자까지. 육자까지 얼마, 얼마가 드느냐. 육자까지는 백 퍼센트로 강화했을 시. 아, 제가 이거를 안 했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지국 쳤을 때 요, 요 육문작, 요 육엄, 요 육소 이렇게 옵션이 소가 제일 좋고 그 다음 엄, 그 다음 문. 문은 제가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제가 메모장을 띄운 상태에서 그냥 진행을 혼자 해버렸네요. 자, 아무튼 육자까지 얼마가 드느냐 중요하죠. 백 퍼센트로 강화했을 시 일성행운부. 자, 돌멩이 육자까지니까 여섯 개에다가 아홉 개, 총 열다섯 개. 삼자까지는 돌멩이 두 개로 강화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일성 행운부가 세 장, 삼성 행운부가 세 장. 자, 삼성 행운부 육십억입니다. 개당 이십억. 일성 행운부 개당 육천에서 팔천. 뭐 요거는 뭐 십팔억에서 이십억, 또 이십이억까지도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러면 환산을 하면 육십억 든다고 보고, 요거는 최대가로 잡았을 때 이 점 사억이라고 봅시다. 육십이억 사천 들어갑니다. 물론 혈공 강화하면 좀 더 들어가겠죠. 위에 내용 좀 지울게요. 자, 그렇다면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무엇인가? 근데 예외가 있어요. 자, 봄, 여름, 겨울에 행운부를 줍니다. 어떻게? 계정당 뭐 일성 행, 이성 행운부 한 장, 삼성 행운부 한 장, 요런 식으로 출석 체크를 통해서, 자, 이 행운부 가격, 이성 행운부 뭐 이, 삼억에 거래되고요. 삼성 행운부 오억입니다. 거래가 불가능한 템이에요. 그러니까 템을 맡겨서 강화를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엠게임 계정 명의당 오 계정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삼성 행운부가 옛날에는 더 비쌌어요. 그러나 이벤트 때 이렇게 많이 주다 보니까 많이 싸졌고 아이템 가격도 하락이 됐습니다. 그럼 얼마가 가장 적합하느냐? 요겁니다. 요거. 이 가격으로 보는 게 맞아요. 자, 위탁에 있는 삼성 행운부 요즘 진짜 아무도 안 씁니다. 작하시는 분들 말고는 비싸요. 왜 비싸냐? 이제 육 자까지 플러스 육까지 백 퍼센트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이게 맞아요. 옛날에는 백 퍼센트가 아니었기 때문에 육 작이 육 작의 값어치를 해요. 자, 과거에는 육까지 백 퍼센트가 아닌, 따라서 육 작이 값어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지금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값을 받을 수가 없죠. 아니, 내가 이 년 전에, 내가 삼 년 전에, 내가 사 년 전에 이십억씩 주고 육 장 만들었다. 사 년 전에 얘기입니다. 사 년 전에 들었던 내 강화비를 사 년 후에 똑같이 받는다는 게 맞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거 아닙니다. 진짜 아니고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이치에 맞지 않아요. 오늘 뭐 팔문작을 이렇게 파시는데 사십억에 사십 개 어떤 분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해가지고 뭐 두 분이서 싸우시던데, 비싼 거 같진 않고 그냥 팔 짝이면 삼성 회원부 몇 장 들어갔을까요? 백 퍼센트로 했을 때 다섯 장이에요. 그럼 이십오억이죠? 거기에 뭐 플러스 뭐 알파로 뭐 혈공 뭐 혈공 이런 거, 뭐 혈공 뭐 또는 감별 전설 뭐 붙였으면 뭐 그런 가격들 해가지고 사십억 정도면은 뭐 괜찮다. 근데 우리가 아이템을 이제 볼 때 어떤 것들을 봐야 되냐, 아이템을 볼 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잠깐요. 메모장 지워버리고 보시면 아까 예. 자, 음, 자, 이 아이템을 볼게요. 자, 이분 팔황님이 파시는 거, 자, 육 장 뇌전창 팔고 계시는데 돌도 좋은 걸 쓰셨네요. 멸필작. 자, 보시면 밑에 혈공이 있어요. 아이템 볼 때는 위에 옵션도 중요하지만 혈공 옵션이 가장 중요해요. 삼 혈공이 뚫렸죠. 자, 오 혈공이죠. 그럼 어떤 게 더 좋은 아이템이냐? 당연히 뇌전도가 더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내가 이거 이대로 쓸 거다 그러면 이게 데미지는 더 나와요, 뇌전창이. 근데 번뜩임의 뇌전도 보시면 밑에 부가 공격력 구 퍼센트 붙어있죠. 이 구 퍼센트가 큽니다. 무궁 방어, 방어력 오 퍼센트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거는 밑에 혈공이 비전이 없어요. 인황, 지황, 천황으로 더 강해질 수는 없습니다. 근데 뇌전도는 구 퍼센트를 잡고 돌릴 수 있죠. 뇌전을 사라는 게 아니고 어떤 템을 볼 때 기왕이면 제 것도 지금 용조 화원도 오 퍼센트죠. 이런 거는 어, 그렇게까지 추천 안 한다. 어떠한 추천? 내가 사고 다시 팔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왜? 인기가 없기 때문에 싼 가격에 내놔야 됩니다. 팔려면. 제 것도 지금 오 퍼센트죠. 육, 오 퍼센트 이렇게 달려 있으면 십 퍼센트는 넘지만 어, 비전이 없다는 거죠. 혈공을 더 업그레이드는 못한다. 그 부분을 숙지하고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 아이템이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육 작 쓰면 몬스터들 뭐 이 정도 혈공 쓰면은 다 아마 한 방에 잡을 건데 뭐 더 강해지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런 아이템 흑월 백이 이런 거 현경템들은 비쌀 수밖에 없어요.
기본템 가격도 있고 이 템을 먹으려면 캐시를 먹고 그 사냥터를 가기 때문에 기본템 가격 자체가 다른데 배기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 쌉니다. 많이 싸기 때문에 육까지 백 퍼센트라고 했죠. 그리고 현경 아이템들에는 뭐 엄이나 산 이런 거 안 붙여요. 다 특대돌맹이를 대부분 쓰기 때문에 숙지하시고 항상 시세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진짜 뭐 요, 요런 거 파는 사람 진짜 이런 거 당하면 안 돼요. 구름채꽃 누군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뭐 정상적인 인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장사꾼들보다 더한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장사꾼들보다. 장사꾼도 이 정도는 안 해요. 이거는 사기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보면서 섣불리 사지 말고 항상 물어보고 사야 돼요. 그리고 내가 사기 전에 항상 위탁에 이 아이템이 얼만가 뭐 이렇게 장사 돌아다니다가 어 특대 신혼석 파네요. 어 세 개에 이억 사천이네. 그럼 특대 쳐보는 거예요. 위탁 가가지고 특대 담백이죠. 담백. 어 위탁도 이억 사천이네. 어 똑같네 하고 이렇게 구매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근데 위탁은 보통 이억 오천에 다 올려왔죠. 자, 이것도 뭐 원형 일억짜리. 자, 요런 거. 자, 이 대중가 수진필, 이 사람도 사기꾼이죠. 저는 그냥 사기꾼은 사기꾼이라고 합니다. 이거 사기꾼이죠. 이건 똥템. 여러분들은 요런 거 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단 몇십억이 넘어가면 의심을 해야 돼요. 요런 것도 마찬가지고. 도대체 이런 걸 무슨 심보로 파는지 모르겠는데, 자, 요런 거 사지 마세요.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십억 단위, 뭐 오억 단위가 넘어가면 무조건 위탁에 쳐봐라. 혈연 목걸이 삼 작 편편편. 위탁 가, 가서 봅시다. 혈연 목걸이 얼만지 보이시죠? 육 장 뭐 이렇게 왕왕왕. 혈공도 사혈공인데 이십억이죠. 정상이라고 생각이 듭니까? 정상 아닙니다. 대중가 수진필, 요런 사람들은 요렇게 클릭을 하면 닉네임이 뜨잖아요. 외워둬야 돼요. 내가 혹시라도 나중에 요렇게 보면 뭐 이렇게 닉네임들이 뜬단 말이에요. 장사하시는 분, 켜놓으신 분들이. 미친놈입니다 이거. 아, 나이를 몇 살을 먹었든 미친놈이죠. 제가 어리든가 말든가 저건 미친놈이죠. 저렇게 게임을 하면은 양반 소리 못 듣고요. 저한테 욕도 못해요. 본캐로 와가지고 욕 못합니다. 네가 뭔데 뭐 내 캐릭이 팔겠다는데 뭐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삼백 명 지나가면 삼백 명한테 물어봐도 미친놈입니다. 저한테 욕 못해요. 뭐 제가 뭐 아시는 분이라면 죄송하지만 이거 아닙니다 진짜. 근데 제가 아는 분들 중에 그런 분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문원들이 계시면 문파에 여쭈어서 그 템 가격이 합리적인가 알아봐야 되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제 뭐 육작, 뭐 지구, 뭐 유닉 무기, 육작 가격, 물론 이건 개인 의견, 삼십억이 적당하다고 봐요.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삼십오억 개당입니다. 이거는 개당. 왜? 어, 영웅 하시는 분들은 다계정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삼성 행운부 출석 체크로 많이들 얻어요. 또 플러스 알파로 이제는 육작, 지국 요런 템은 많습니다. 다들 그냥 갖고 쓰기 때문에 안 팔리니까 그냥 쓰기 때문에 없어 보이는 거지 많아요. 많으니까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이십오억에서 삼십억이 적당하다. 음, 제 생각에는 그래요. 좀 더 이제 내가 좀 값어치를 주고서 하겠다 그러면 삼십오억. 물론 요거는 문작 기준입니다. 근데 뭐 문엄 비슷해요. 문, 문작 기준이고 엄도, 엄도 좀 비슷, 비슷하다. 근데 소작은 요 가격에 좀 힘들어요. 왜냐면 돌멩이 값도 안 나오기 때문에. 소작 한번 강가하는데 십일억입니다. 소작은 가격을 좀 더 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볼 때 혈공 잘 살펴보기. 기왕이면 구 퍼센트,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요런 아이템을 사야 돼요. 기왕이면 아이템 보는 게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구매 전 구매할 아이템 위탁 살펴보기. 물론 위탁에도 없는 게 있어요. 현경 최고의 무기 혈왕. 자, 보시면 어, 요거는 이제 일, 일 차 유닉인데, 자, 현경 최고 무기는 없습니다. 흑황은 있나? 자, 이렇게 뭐 현경 고렙들 무기는 당연히 노작부터 비싸죠. 그 값, 그 값, 값이 이제 아이템 기본값이라는 게 있으니까. 네, 항상 지엠이 떴네요. 지엠, 지엠, 지엠 금강전기님, 지엠이 떴네. 항상 아이템 사실 때 진짜 핵심이에요. 핵심. 자, 오늘 핵심 정리해 볼게요. 핵심, 핵심 아이템 구매 및 제작 혈공. 자, 첫 번째 육문작. 자, 첫 번째 어, 구매 시에 위탁 먼저 살펴보고 합리적 구매. 자, 이 번. 자, 육자 아이템 가격 이십오억에서 삼십오억이 적당하다. 단 특대 돌멩이 제외. 자, 삼 번. 자, 십억이 넘어가면 의심하라. 이 의심은 그 사람에 대한 의심이 아니고 당연히 내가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무작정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사 번. 이벤트 행운부를 잘 활용해라. 뭐 일부터 삼성 행운부 출, 출첵, 출첵을 통해서 줍니다. 자, 오 번 또 뭐가 있을까요? 혈공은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가 달린 것이 좋다. 아이템을 구매할 때. 자, 육 번. 사기꾼들은 다, 다 쳐맞아야 된다. 자, 칠 번. 내가 초보라면 무조건 물어봐라. 누구에게? 다수에게.
자, 팔 번 위탁보다 비싸게 올 장사는 사는 것이 아니다. 자, 구 번 위탁 시세. 이제 뭐 수요가 수요와 공급 가격이 측정되는 거예요. 자, 캐시 아이템은 특히 계절 아이템, 요 아이템은 봄 아이템이면 겨울에 비싸요. 가을 네? 비싼 것이 당연. 자, 요게 맞습니다. 그럼 뭐 요 정도? 근데 진짜 사기 조심하시고, 새로 키우시는 분들 해적세 요즘 좀 비싸진 거는 어, 게임이 그래도 좀 신규가 늘었다는 거니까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고, 제가 처음에 이제 영상에서 뭐 삼십억에, 삼십억이면 산다 했는데 지금 그 가격에 사는 것은 좀 힘들어요. 좀, 좀 이를테면 이엑스 요즘 해적세 사십억으로 어, 좀 유저들이 늘었다는 거니까 다 같이 감수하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 찍겠고, 예, 오늘도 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질령 하시길 바랍니다.